민규 진짜 배려를 많이 해줘.
멘탱조 맨 위로.
바로 때릴 거야.
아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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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먼저
아니,
아니야, 루살.
가면 돼.
아이고 세상.
뭐야.
아, 씨, 저기 되게 높겠다. 아, 씨.
괜찮아, 괜찮아. 네.
밟았네.
중앙 중앙.
바짝 들어와, 바짝 들어와.
확인 확인. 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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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줄. 오케이.
위로 가.
왑, 왑, 왑.
위로 가, 위로 가. 여기면 돼, 여기면 돼.
아,
여기면 돼.
널널하구만.
이게 훨씬 널널해. 뛰어. 상향 먹고.
오른쪽 앞이야, 오른쪽 앞이야. 그다음에 앞에 그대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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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대로. 그대로 중앙, 그대로 중앙.
가운데로.
어, 안쪽으로 안쪽으로. 어. 확인 확인.
나이스.
됐어, 가, 가. 나가.
내가 중앙에서 볼게.
바이.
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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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.
루살 일로 와. 루살 일로 와. 산개. 날개로 산개, 날개로 산개.
한개 확인, 한 개 확인. 사이드야 사이드.
외곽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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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외곽으로.
사이드야 사이드. 오케이. 나이스. 좋아 좋아.
곧 밖으로 나갈 준비. 곧 밖으로 나갈 준비.
힐업 받고.
앞에 보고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 나서.
나.
왼슬.
왼넉. 좋아요. 집중하고.
돌진하지 말고.
화이팅!
<laughs>
아이고,
1, 4, 10.
맹탱도 그거 준비해라. 전질 준비해라.
같이
ラジアネーション、バトルビタミン、バトルボイス
오른쪽 143이야.
イマジンスカイ。
잘.
4까지 가야 돼. 기다렸다가 3 기다려. 2까지 가자. 왼넉부터야, 왼넉.
끝나고 왼넉이다.
왼넉부터야. 확인. 아우, 아씨.
살릴 거야, 살릴 거야.
확인했어.
아직 괜찮아. 뭐 없어. 아, 뭐 써버리려다.
머스타드 밤 온다. 땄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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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땄어. 확인했습니다. 좀만 피해주세요. 좀만 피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저 따로 가, 따로 가, 따로 가. 됐어.
나이스.
컨디션 회복해. 5위, 5위.
가운데서 운수.
아, 오케이. 아파, 아파.
이거 안 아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
확인.
안 아파. 동사 탑! 긴 거! 긴 거!
남북. 너무 좋은데?
외곽으로, 외곽으로, 외곽으로!
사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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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드.
타워 남부.
확인. 다른 색깔이야, 다른 색깔. 다른 색깔이야, 다른 색깔. 5위야, 5위, 5위.
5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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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위.
5위야, 5위.
ラジアント
응.
어.
ビタミン、バト ル
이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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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동. 시너지.
イマジンスカイ。
시너지 박아.
가운데서 하고, 둘, 셋, 넷, 다섯. 우리 어딨어? 와, 와, 죽었다.
죽었다. 야, limit 박으면 깬다. 어, 쟤 그냥 쟤 깼어 깼어 깼어.
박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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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박아.
흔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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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어. 나이스.
오.
아, 깼다.
뭘 맞춰? 맞췄다는 게 뭐지?
포.
뭐 대포 말하는 거야? 아, 나 야, 안쪽 아니었어? 타워가 남북이고?
야, 너, 어,
어, 야 뭐야? 야 잠깐만, 나 좀 보고 올게.
방송 켜, 이 새끼야.
<laughs> 미안해, 잠깐만.